안녕하십니까? 인상이 좋은 남자 중고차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기가 가장 힘들 때입니다. 저 또한 힘들며 차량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도 힘들어 하실 겁니다. 그 이유는 무엇보다도 돈이죠. 이 돈이 가장 중요한데 돈이 없음을 비탄하지 마시고 조금의 여력만 있으면 구입할 수 있는 소나타 뉴 라이즈, 지금 제시된 가격은 800만원에 기재되어 있는데 저도 벌어야겠기에 770만원에 판매하고자 합니다. 이 차는 보시면 제원은 렌트카이지만 1인 신조께서 타시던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한 분이 렌트카를 했다가 1인 신조 했다가 그 기간이 되어서 렌트카 회사에 금액을 지불하고 저희에게 인수인계한 그런 제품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6천 킬로이지만 제가 엔진 소리 들어본 결과 너무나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래 중고차 보증은 한 달 2000km이지만 좀 더 금액을 투자하시면 6개월 10,000km 정도 AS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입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것이며, 먼저 소나타 뉴 라이즈 새롭게 태어나시기를 기원하는 마음에서 차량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유무는 앞 범퍼만 교환했습니다. 앞 범퍼만. 범퍼는 살짝이 누가 주차하다가 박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받을 수 있는 차인데 상황인데, 그래서 앞 범퍼만 교환된 LF 소나타 렌트카 1인 신조 개인 리스 차량 LPI 2.0 스타일 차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2017년 9월 최초 등록입니다. 2017년 9월 최초 등록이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주차감지 센서 있으며 엔카 진단 차량, 열선 패키지, 하이패스, 가죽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모두 설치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어딜 봐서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770만원짜리 LF 소나타 뉴 라이즈.
엔진소리 한번 들어보실랍니까? 스마트키 장착되어 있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카드를 넣어주세요.
단발 시동 됩니다. <clears throat> 아쉬운 점은 정속 주행 장치는 없어요. 근데 그렇게 크게 많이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입니다. 정속 주행 장치가. 열선 시트, 핸들 열선도 있으며 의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으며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후방 주차 센서가 있어가지고 주차하실 때 부딪힘이 없도록 사전에 삐 이런 알람을 제공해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는 보통 LF 소나타 뉴라이즈 <clears throat> 보시면 택시를 보면 40만 50만 킬로 탄 분들을 저는 덜어봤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개인 리스 차량인데 이제 겨우 17만 6,800km 밖에 타지 않는 아주 짱짱한 차량으로서 앞으로 40만 킬로 충분히 운전하실 거라고 저는 예측이 됩니다. 핸들 엉덩이 따뜻하고요. 실생활에 가장 도움을 드릴 차량이라고 판단됩니다. 아무쪼록 좋은 시간 되시옵고 중고차 차돌이 김영수 찾아주시면 성심껏 고객님을 만나드리고 제가 잘하는 싸고 좋은 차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